안녕하세요. 오늘은 출산을 앞둔 임산부들을 위한 동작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 프로그램은 더 센터포인트 피트니스의 가장 메인 프로그램인데요. 조금 더 출산을 앞둔 그 임산부들은 골반을 열어주도록 해주는 부분들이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은 동작을 스쿼트 동작인데 보디를 활용해 보겠습니다. 양손 보디를 설치된 곳에서 조금 더 뒤쪽으로 올 거예요. 그리고 팔을 약간 접을 거고요. 내가 체중을 조금 더 지지할 수 있는 그 간격에서 두 다리의 포지션은요, 십일자 그대로 두 번째는 다리를 바깥으로 회전해서 동작을 동일한 동작을 해볼게요. 이렇게 두 다리는 십일자로 두고요. 먼저 핸들에 아주 살짝 가볍게 체중을 실듯이 고정을 해주고, 그러면서 앞쪽에 복부의 근육이 너무 강하지 않고 젠틀하게 힘이 들어가는 정도로까지만 그대로 무릎을 접으면서 꼬리뼈를 뒤쪽으로 보내주듯이 좌골 두 개를 멀리 두면서 그대로 앉아요. 제자리 돌아오면서 그대로 쿼드에 힘주고 그대로 섭니다. 동작 반복하는데 좌골 사이 멀리 두면서 이때 호흡이 중요해요. 충분히 좌골 사이 멀리 두면서 골반으로 마시고 내쉬기 시작할 때 그대로 쿼드에 힘을 주면서 자리에 돌아오세요. 마시면서 좌골 사이 멀리 두고 골반이 이때 꼬리뼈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지 않게 골반이 이렇게 뒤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대로 제자리 돌아오면서 자리에 서요. 자, 이번에는 두 다리를 바깥으로 회전해 볼게요. 두 다리 바깥으로 회전할 때 hip external rotator muscle 중에 한 근육은 내가 pelvic floor랑 연결되어 있어서 스트레치 되는데 굉장히 효율적입니다. 양손 지지해 주시고 두 다리 무릎 접어주면서 꼬리뼈를 뒤쪽으로 보내요. 골반 아래 더 넓어지게요. 아까보다는 골반 아래 pelvic floor가 더 스트레치가 되는 포지션이에요. 그대로 제자리 돌아올 때 그대로 호흡을 내쉬면서 pelvic floor 쓰면서 제자리 돌아와줘요. 반복할게요. 좌골 사이 멀리 두면서 좌골 사이로 마시고 호흡을 내쉬면서는 좌골 사이 모아주면서 제자리로 돌아와요. 두 번 더 동작 반복해 볼게요. 좌골 사이 멀리 두면서 마시고 그대로 좌골 두 개 모아주면서 제자리로 돌아와요. 한 번 더 할 수 있을까요? 좌골 사이 멀어집니다. 그대로 사이가 더 멀어지게 이제는 호흡을 내쉬기 시작할 때 쿼드에 힘을 주면서 돌아와요. 잘하셨어요. 이렇게 어, 분만, 출산을 앞둔 그 임산부들에게는요, 분만 자세에서 운동을 하는 것이 참 유익합니다. 참 도움이 많이 돼요.
이렇게 body가 없다면 그냥 가볍게 우리가 아무것도 도구 없이도 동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그대로 두 다리 양손을 허벅지에 이렇게 대보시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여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무릎을 피면서 돌아와요. 호흡이 제일 중요해요. 양쪽 좌골 사이를 멀리 두면서 마시고 좌골 두 개를 호흡을 내쉴 때 그대로 좌골 두 개가 모아진다 생각하면서 돌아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골반을 열 수 있는 동작을 많이 해주면 조금 더 분만을 앞둔, 출산을 앞둔 임산부들에게 참 도움이 됩니다. 분만을 앞두고는요, 출산을 앞두고는 조금 더 준비를 시켜주기 위해서는 골반을 잘 열 수 있는 동작들이 필요해요. 그런 동작들을 통해서 조금 더 성스러운 날, 아주 행복한 날, 아이를 만나는 날이 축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